심포의 3버블이긴 함. 아니, 이거는 번호대로. 어, 번호대로 하자. 중요한 거 없으니. 올려줄게. 아하. 전쟁 깔아놓고. 좀 마음 아프네. 지금은 카운터가 안 돼. 수연 썼어. 피하삼. 카운터. 와, 이분 빠르신데? 반속도 빠르시. 되게 잘 안 되는데? 피난 게. 오히려 좋아. 아, 완전 좋다입니다. 너무 맛있는데? 감을 거 없음. 아까 다 썼어, 감을 거. 아, 마나 마른.
가만히 둘 순 없다. 이제 아니야, 나는 당신을 선택했습니다. 막을 수 없습니다. 당신을 믿을 수 없어요.
오래. 7. 나였네? 3번. 잘 씹었다. 오, 영례했는데. 그니까. 그거 보고 얘기한 거야. 영례했다고. <laughs> 올.
맞이하라.
정, 암, 악몽.
저무는 파멸의 악몽을.
어, 내가 건드려버렸으니 시연이 없다랄까? 카운터 아니다. 저건 들어갈 수가 없다랄까? 아, 돌렸다. 수영 가물? 아, 뭐 알아서 하겠지. 제일 센데. 조심해라, 이거 낙사당 없나?
진실된 몽환의 눈이다.
잠시.
귀찮게 구는구나.
장판. 좀 위험하긴 하다. 빠져야 될 텐데. 아, 이거 하드 아니구나. 2번. 57. 털고 빨면 돼. 괜찮아. 6에 깔아도 돼. 괜찮아, 괜찮아. 됐다, 됐다. 잡혔다. 왜 나 낙사냐, 설마? 우와! 어머. 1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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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호. 너무 깝쳤네. 안개, 아이고, 아까. 한 번 더. 어, 갈망 없어졌네. 개손해. 엄. 사실 편하게 깨고 싶었던 큰 그림. 조심, 조심.
완연한 죽음 도래하리라. 질서의 노예
쭉 밀면 돼. 너무. 창? 오. 잡고. 뭐야, 하나 더 죽었는데?
귀찮게 구는구나.
나이스. 너의 시너지가 다 사라지는 매직. 117줄까지는 딜해도 돼. 그냥 딜해도 돼. 너의 모든 시너지가 사라졌어. 너까지 누우면 완벽하지 않냐? <laughs> 아니야, 해.
아예 그냥 살살 미는 거야. 야, 너, 사, 어? 3. 아, 근데 진짜 느리다. 3 하나 썼어. 아, 3 썼어.
악몽인 너를 소멸시키리라.
슬슬 밀면 될 텐데. 밀어도 돼. 어, 밀어.
환영이다.
오.
환영의 축복을 내려주마.
즈암미하라.
찬미하라.
아, 쉬다 오면 되나? 3 3 3 3 하면 돼.
예정된 운명의 최후를. 헛된 희망을 쫓는 자여, 영원의 굴레 속에서 절망하라.
느려져라. 요즈헤르마툼 환영 결석.
느려져라.
쏠려있네. 근데 어쩔 수 없어. 또 시계로 돌긴 해야 돼.
아우, 그냥 모코코 하나 키워놨더니 매일매일 데칼버스 태워준다고 편하네, 편해.
가려진 공간에서.
개꿀이다. 몇 명 들어온 거야?
응?
3명 들어온 거야? 4명 들어왔네? 와, 저희 큰일 났다. 개빡세겠는데? 빡셀 거야. 둘이서는 아니, 근데 둘이서 기믹이 빡셈.
악몽인 너를 소멸시키리라.
하나 카운터. 실수면 네버클. 네버클이네. 장판 조심하. 네버클일지도? 몰라. 네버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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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버클. 아, 잘 씹었네. 무슨 삶이 놀랍게도 없답니다. 아니, 사고가 안 난 게 대단하네. 크게 한 번 있텐데? 카운터. 못할 텐데? 시정이네. 와, 저거 씨. 와, 시각간데 저거는 진짜 날라가네. 카운터. 이건 될 것 같아. 되지 않을까? 강. 쟤는 안 미나? 이따 밀라고 하네. 이제 물면 됨. 잘 피어.
어머. 난 아까 왜 안 살려준 거야? 개빡치네. 어. 그리고 역시 블레이드의 친구는 블레이드밖에 없는 건가? 노멜 카운터. 아, 이거 팜에 보겠다 그러면 무조건 나온다. 와, 야, 이거 카운터 늦게 들어온 거 개억까네. 와, 노메가 나오네. 근데 다행이다. 아닌가? 이거 다행 아닐 것 같은데? 시간? 10분 8분 20초 재생성. 잡기. 아, 진짜 조금 좋긴 하다. 카운터. 방. 기왕 나눠 깔 거면 아까 셋이 스페어 써가 아까. 뭐 이거 카운터인데 내부클일걸? 내부클일 텐데? 어. 갔다. 안 갔네? 아니 야, 진짜 바퀴벌레인데 거의? 이거 너는 몽환논란 유지하지 마세요. 서포트 없어서 유지 안 하는 게 나아. 할 수 자신 있으면 하고. 잠깐만. 포션 몇 개 있어? 아, 무리해서 유지하지 마세요. 내가 너무 빨리 죽어가지고. 아, 근데 진짜 노말 하나도 안 아파. 최근. 오, 창기호. 오, 야, 들컷 해야 될 텐데? 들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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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컷. 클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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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락. 아, 이러면은 못할 만도. 어, 고생성, 고생. 잡기다, 잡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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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기. 웬만해서 안 잡히는 게 좋긴 함. 무력, 무력, 무력. 무력부터 무력, 나이스. 파란 장판 안 밟던 거. 대충 위에 깔면 됨. 이렇게 보니까 엄청, 엄청 돈 많이 드네. 아니, 팝해볼 것 같은데? 아, 물면 돼. 어? 다행이다. 야, 지금 못 봐줄걸? 와, 이건 좀. 이러고 노명. 나이스. 카운터. 아까도 안 쳤지? 어, 카운터. 나이스. 노메 6시다. 너 아니다. 이난나 차니까 그냥 계속 해도 돼.
아, 저기도 봐도 죽었다. 노플 거의 2달 만에 하는 것 같은데? 8가 9 0 11 9 0 11 9 0 11 9. 아, 근데 바드가 없어서 봐주긴 했어야 됐구나. 어떻게 살았냐? 거의 사실상 노서폿인데 되게 야무지겠네. 이거 한 번 패턴하고 터질 거임. 내가 말했다. 한 번 패턴하고 터져. 한 번 더 하네. 카운터. 이런 개꿀. 팡. 빵. 와, 딜 뭐야. <laughs> 밀리는 거. 장판 조심해. 수락하라. 중앙에서 그냥 딜하고 있으면 되겠다. 크게 하면 이거 크게 카운터. 아니다. 미는 거다. 어우, 맛있어. 안 될지도? 무약이 치지 마. 어. 오, 야, 이건. 오, 나이스. 어, 그것도 됐네? 피 봐라. 조심. 어, 괜찮아. 어까. 나이스. 나이스. 아, 블레이드도 멋있긴 하다.
멋있는 고기로드를 키우지 않을래?
자꾸 가기는 깔긴 해야 돼.
멋있는 바드는 어때?
마법 사운드요?
바드 싸울
가자.
카운터.
바드 싸울 멋있지. 아닌가?
아, 이거 레플이었구나. 그거 조심해, 모래.
무력할 때 재밌음. 딜 보지 말고.
아니야, 바드 그거 멋있어.
딜 보지 말고 무력하고.
아, 이게 나오네? 잠깐만.
바드 서고 멋있어.
야, 오른쪽 잡혀, 오른쪽 잡혀. 시정 없잖아. 아! 수고용. <laughs>
아, 저거 잡기 할 때, 뭐지? 사람들이 시장, 시장 하는데, 바드가 혼자 솔무력하면 애들이 오 이러면 존나 웃겨.
아 편하게 깼다. 어. 쫄무력이 돼?
<laughs> 바드 솔무력 돼요.
안 되지 않음? 와.
싸울에 그 하면 됨.
이야. 오.
예, 블레이드 라니?
오. 이야. 아.